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신라대학교 홍보대사 신나브로 사회복지 전공 이수연입니다.
저는 신라대학교 홍보대사 신나브로 항공서비스학과 전공 김태현입니다. 나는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그렇게 생기진 않았지만 이제 종교회장을 이제 했었단 말이지.
음, 어,
종교회장을 하면서 이제 내가 축제 준비를 한다고 이제 음악 선생님께서 너희들끼리서 한번 축제를 진행해봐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야.
음, 아, 진짜. 음,
그래서 나랑 축제 같이 담당하는 친구가 이제 축제에 나오는 친구들 리허설도 보고 강당에서 이제 어떤 마이크 장치나 이런 거 다 확인하고 이제 한 10시까지인가?
음, 음, 음,
그렇게 했단 말이야. 근데 이제 10시에 이제 피곤하고 하니까 딱 정리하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자꾸 마이크 그게 놔두면 윙 하는 소리 있지 이거.
음.
그 소리 계속 들려 내 귀에.
어, 아, <laughs> 어,
분명 나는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마이크를 껐대.
음,
마이크 껐는데 내 귀엔 자꾸 그 윙이 들려. 그 친구한테 니 이거 안 들리냐 이러니까 자기도 들린대.
어, 음,
그래서 어? 진짜 안 끈 거 아니냐? 한번 다시 확인해보자. 불 다 켜고 확인해봤는데 마이크가 꺼져 있는 거야. 근데 이제 또 불 켜니까 그 윙 소리가 다 안 들리는 거야.
어,
그래서 다시 이제 불 끄고 마이크 꺼졌으니까 나가서 하면 또 윙 하고 계속 이 마이크 울리는 소리 그게 자꾸 들리는 거야.
음.
근데 나는 이제 정리 안 하고 가면은 그냥 무조건 혼나니까 정리를 해야 되는데 너무 무서운 거야.
둘밖에 없는데. 아, 그치, 또. 음, 음, 음,
아 이거 안 되겠다. 혼나더라도 도망가야겠다.
음, 어,
하고 도망갔지. 그리고 이제 거기서도 문제가 그렇게 무서워진 상태에서 음악실에서 원래 리허설을 하다가 강당을 옮기거든.
음, 어,
그 음악실에 내 짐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제 그때 11시 다 돼가고 학교 불 다 꺼지고 계신 분이라고 경비 아저씨.
음, 음,
근데 우리 후레쉬도 없어. 그 이제 휴대폰 그 빛 한 개 있잖아. 라이트. 그거 켜고 이제 친구랑 이렇게 딱 붙어서 갔지.
음, 음. 어, 어. 어.
딱 가서 이제 음악실에 문 열고 짐을 챙기기로 했는데 그 마이크 소리, 윙 소리.
또?
그게 계속 들리는 거야.
어,
아 이건 안 된다.
<laughs> 어, 안, 어.
이제 뭐 여기선 큰일 났다 하겠지만 생각으로 아 됐다 이 생각 진짜 한 거지 나는.
응.
이 친구랑 둘이 이제 아 무서울 게 없다 이 생각한 나이인데 그때 와 너무 무서워 소름 딱 끼치고 하는데 이제 음악실에서 문이 두 개란 말이야. 여기 한 개랑 저기 이제 살짝 창고 느낌. 갑자기 거기서 탕 소리 들리면서 문이 딱 닫힌 거야.
어,
거기 창문이 열려있을지도 모르는데 그때 상태에서 난 너무 겁을 먹고 그 상태에서 친구랑 뛰어갔지.
너,
야, 큰일 났다.
어,
뛰어갔는데 이제 경비 아저씨가 얘기하는데 갑자기 나오니까 너희도 조심해야 된다. 학교에 그런 말이 있다. 근데 우리가 가는 게 미술관이 또 있거든.
어,
동상들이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이런 동상이 나를 자꾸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 거지. 그래서 빠져나와서 다음 날에 이제 가봤거든.
응.
근데 마이크도 다 정리돼 있고 그 안에 창문이 열려있지 않았어.
열려 있었잖아.
근데 그 문만 열려있고 창문 안 열려있었어 안에. 근데 이런 소리가 들린 거지.
자꾸 놀래킬래.
이제 나눈 이야기는 이까지.
안녕하세요. 신라대학교 홍보대사 신나브로 체육학부 김민수입니다.
저는 신라대학교 홍보대사 신나브로 체육학부 고이채입니다.
나는 내가 겪은 실화를 바탕으로 준비를 해봤어. 내가 수학여행 갔을 때 수학여행 둘째 날 밤에 아직도 기억나는데 자다가 목이 말라서 깼었어.
응,
그리고 이제 물을 마시고 난 다시 자려고 누웠지. 근데 내 옆에 있던 친구가 그 친구를 A라고 할게. 그 친구 A가 갑자기 코피가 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저기 서 있던 친구, 그 친구를 B라고 할게. 그 친구 B한테 휴지를 갖다 달라고 했었어.
응.
근데 그 친구가 내 말에 아무 대답도 없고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거야. 축 늘어져서. 그래서 내가 일어서서 쟤 뭐 하나 봤거든? 근데 또 밑에 그 누가 깔려 있는 해야 되나? 몸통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서 있었어.
귀신에 빙의된 것처럼.
어, 그래서 소름 돋아가지고 꼼짝달싹 못했었는데 친구 B가 갑자기 그 누워있던 친구 몸통을 이렇게 옆으로 걸어 다니는 거야.
아, 어.
몸통을 따라서. 너라면 그 누워있던 친구였으면 어땠을 것 같아?
와, 진짜 만약에 내가 그걸 봤으면 진짜 와, 완전 미쳐버릴 것 같아. 진짜 너무 무서워서 소리도 못 질렀을 것 같다.
나 진짜 한 10분 동안 거기 주저앉아 있었어.
와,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라대학교 홍보대사 신나브로 항공서비스학과 김규리입니다.
네, 저는 신라대학교 홍보대사 신나브로 국어교육과 이정현입니다. 내가 지금부터 하려는 얘기는 이거는 내 친구의 형이 그 형의 친구가 직접 겪은 일이거든.
음,
평소대로 이렇게 지하철을 타고 가고 있었어.
어,
친구들이랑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어떤 좀 지적 장애인 그렇게 보이는 사람이 혼자 막 중얼중얼중얼중얼 대면서 손톱을 이렇게 막 똑똑똑똑똑 떼면서 이렇게 자기를 좀 앞으로 지나가려고 하는 거야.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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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애들이 철이 없으니까 고등학교 시절에 막 아, 저 뭐야, 저, 아유 바보 막 이런 식으로 좀 험담을 했나 봐.
어,
그 사람을 험담을 하고 다음 칸으로 그 지적 장애인 분을 이렇게 지나갔어.
어,
지나갔는데 그래서 이제 친구들 이제 제일 먼저 다 내리고 자기 A라는 그 사람이 혼자 이렇게 남아 있었는데 갑자기 그 지적 장애인 그 사람이 그 반대 칸으로 다시 내 쪽 칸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거야.
어.
돌아오더만 그냥 지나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
음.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자기 앞에 슬 가더만 자기 앞자리에 이렇게 앉는 거야.
아, 어.
이렇게 앉아가지고 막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어.
아무 말도 안 하고. 원래 중얼거린다 했었잖아.
그치, 그치.
똑똑거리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
어.
아씨 뭐지? 어차피 지금 보고 볼 사람 아니니까 빨리 도망가야겠다.
어. 어.
그래서 자기 역에 내려서 급하게 그냥 도망갔어, 자기 집 쪽으로.
음.
그래서 자기 집에 가서 샤워도 하고 그냥 좀 쉬려고 이렇게 하면서 그래도 뭔가 꺼림직해가지고 밖에 한번 잘 쳐다봤는데 밖에서 그 사람이 막 이렇게
그치.
어, 어,
막 찾고 있는 거야. 이렇게 어디로 갔는지 모르니까.
어.
그래서 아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처부덕 주저앉은 다음에 아씨 그래도 내일 되면 없어지겠지 이런 생각으로 그냥 겨우겨우 잠에 들었어.
음.
그리고 이제 다음날 아침에 돼서 이제 학교를 가야 될 거 아니야. 학교를 가는데 이제 학교 갈 때는 자기 친구들이 자기 집 앞에서 집 항상 모여서 같이 가거든.
음.
같이 가니까 애들 있겠구나 생각하고 내려가서 애들이랑 같이 가는데 그 사람이 아직도 그 주위에서 뱅뱅뱅뱅 돌고 있는 거야. 딱 그 사람이 눈이 마주쳤어.
어.
그래가지고 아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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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도 그냥 어쨌든 학교를 가야 되니까 학교를 갔거든.
음.
가고 계속 그 일화가 계속 한 달 정도 계속 지속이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거의 트라우마가 생길 정도로 노이로제가 되는 거야.
어. 그치. 응, 응, 응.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이야기가 아예 마을 그 아파트 주민들한테까지 전달될 정도로 아파트 앞에 이상한 사람이 계속 돈다, 앞에 막 서성거린다 이런 식으로 전달이 돼가지고 이러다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자기가 어느 날 침대에 누워있다가 갑자기 번뜩 생각이 나가지고 밖에 한번 보고 그 사람이 아직도 뱅뱅 돌고 있는 거야, 자기 집 앞에서.
어. 그래. 그 정도로. 음. 어.
그래서 급하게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가지고 그 사람 앞에 탁 무릎 꿇고 탁 해가지고
음.
어,
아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험담을 괜히 한 것 같습니다. 진짜 다시는 안 그럴게요.
어.
진짜 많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진짜 좀 이제 좀 딴 데로 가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완전 진짜 거의 울듯이 이렇게 빌었거든.
어.
빌었는데 그 사람이 뭐라는 줄 알아? 이제 딱 잡더만 야, 니 오늘 안 나왔으면 내가 니 죽일라 했다 이러는 거.
와, 소름.
이래가지고 그렇게 끝이 나는 이야기입니다.
어.
네. 여러분 무서우셨나요? 저희 다음 컨텐츠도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계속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